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재영솔루텍, 대형 호재가 추가로 터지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이 노출이 되지 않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이 노출되면서 큰 폭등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재영솔루텍의 대형 호재는 딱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로 인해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 어떠한 호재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폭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 핵심 내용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는데 단 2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밑에 버튼 두 개만 눌러주시면 되죠. 호재가 연결되면서 큰 상승이 만들어졌지만 현재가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차트를 월봉으로 보게 되면요. 일전에 큰 상승이 만들어진 이후로 주가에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마다 가장 중요한 구간이 있었는데요. 현재 고점을 찍고 있는 이 3,000원 선이에요. 3,000원 선을 이어서 보면 반등이 나오면서 고점을 찍었을 때 저항을 맞고 주가의 하락이 나왔고, 상승이 나오면서 항상 저항받는 구간이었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로 저항이 나오는 구간이라는 거죠. 저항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의 눌림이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유지한 뒤에 호재가 연결되면서 폭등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현재 재영솔루텍이 중요한 이유, 이 내용을 굉장히 어렵게 찾아왔어요. 이 내용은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 분들만이 계좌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 내용을 바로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은 재영솔루텍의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강력한 급등이 나오기 위해선 시장의 상황, 차트에서도 자리가 만들어져야 되고 호재가 연결돼야겠죠. 이 세 가지가 모두 연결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는 거고요. 우선 시장 상황을 보게 되면 지금 전 세계의 돈이 미국과 삼성, 현대차가 동시에 찍은 한 산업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자율주행과 AI, 로봇의 눈, 카메라 산업이에요. 테슬라는 차 한 대에 카메라를 거의 10개 가까이 넣고 있고, 미국 정부는 자율주행을 국가산업으로 공식 지정해버렸습니다. 삼성은 스마트폰, 현대차는 자동차와 로봇, 이 모든 산업의 공통점은 딱 하나예요. 카메라가 없으면 전부 멈춘다는 거죠. 그리고 이 카메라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바로 재영솔루텍입니다. 이 전체적인 산업에 미국과 대기업, 정부 자금이 한꺼번에 집중되고 있다는 거죠. 지금 전 세계에서는 미국이 주도하고 테슬라와 애플, 구글, 엔비디아가 전부 카메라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차 한 대에 카메라를 8개에서 12개까지 달고 있고, 애플은 AI 카메라 혁신을 선언을 했어요. 구글은 자율주행 카메라 시스템을 발표했고, 엔비디아는 AI 비전 처리로 전 세계를 장악 중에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 자율주행과 AI 차량을 국가산업으로 공식 지정했는데요. 이 뜻은 하나입니다. 카메라 산업을 미국이 직접 키운다는 거고요. 스마트폰과 자동차, 로봇, 드론, 의료기기까지 이제는 눈이 더 필요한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카메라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 재영솔루텍이 주목받고 있다는 거죠. 한국 시장은 더 중요하겠죠. 삼성전자, 현대차, LG, 그리고 정부까지 전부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고, 현대차는 자율주행과 전기차, 로봇을 한꺼번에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한국 정부가 직접 나섰다는 거죠. 정부가 AI, 자율주행, 로봇, 의료기기를 국가 전략산업으로 공식 지정했습니다. 이 네 가지 산업의 공통점은 딱 하나예요. 카메라가 없다면 전부 멈춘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 시장에서도 카메라 부품 회사들이 주기적으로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됐습니다. 지금 재영솔루텍은 시장의 골든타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쉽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이 산업은 미국이 직접 키우는 10년짜리 산업입니다. 미국 정부, 테슬라, 엔비디아, 애플이 전부 동시에 밀고 있는 건 차와 로봇, AI 눈, 바로 카메라예요. 이건 단기 테마가 아니라 10년 이상 갈 수 있는 장기 산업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삼성과 현대차의 핵심 공급망과 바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삼성은 스마트폰, 현대차는 자동차와 로봇, 전부 카메라가 들어가는 산업입니다. 재영솔루텍이 들어가는 이 시장 자체가 삼성과 현대차의 핵심 산업과 정확히 겹쳐진다는 거죠. 세 번째는 한국 정부가 직접 밀어주는 수출 산업이에요. 정부는 AI와 자율주행, 로봇, 의료기기 전부 국가 수출 산업으로 공식 지정했고 이 산업들의 공통점은 딱 하나입니다. 카메라 없이는 한 발짝도 못 간다는 거죠. 이런 시장의 흐름으로 연결되면서 재영솔루텍이 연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지금 재영솔루텍이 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 내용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중요한 내용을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핵심 내용을 바로 말씀을 드릴 거라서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셔야겠죠. 그 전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볼 수 있도록 매일같이 급등주 세 종목을 공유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공유를 드렸고요. 여기에 보시면 100% 무료 급등주가 써 있습니다. 100% 무료. 여러분들이 돈을 주신다고 해도 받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날짜가 보입니다. 날짜를 눌러도 날짜가 나오고 클릭, 드래그, 스크롤, 이모티콘도 다 됩니다. 포토샵을 하거나 수정을 한 내용이 아닌 실제 텔레그램이란 거고요. 이 방에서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그 중에 첫 번째 종목 TNR 바이오팹입니다. 이슈가 뜨게 되면서 폭등으로 이어졌어요. 이 종목을 보게 되면 TNR 바이오팹 종목이 마이너스 3%에서 28%까지 폭등했습니다. 프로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호재로 연결되면서 큰 상승이 만들어지고 계단식 상승이 나오다가 추가 상승이 나오는 자리였습니다. TNR 바이오팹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호재 10시간 전인 장 전부터 내용이 떠 있었어요. 이 내용을 보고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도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이 종목을 장 전에 안내드려서 31%의 수익을 받습니다. 두 번째 종목 보게 되면 NZ 종목이에요. 이슈가 뜨게 되면서 폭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종목을 보면 NZ 종목이 1%에서 상한가까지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28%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죠. NZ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호재 22시간 전인 장 전부터 떠 있었습니다. 이 내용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NZ 종목을 공유를 드린 거고요. NZ 종목을 장 전에 안내드려서 28%의 수익을 챙겼어요. 세 번째 종목을 보면 재영솔루텍입니다. 이슈가 뜨게 되면서 폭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재영솔루텍 종목이 1%에서 20%까지 폭등을 했죠. 19%가량 수익을 볼 수가 있었어요.
호재가 연결되면서 큰 상승이 만들어지고 추가 상승이 나오는 중요한 자리였죠. 재영솔루텍이 상승할 수 있는 호재 9시간 전인 장 전부터 떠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도 선점할 수가 있었죠. 이 종목을 장 전에 안내드려서 19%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 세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죠. 전부 다 뉴스에서 나와 있었다는 거예요. 뉴스에서 상승을 한다고 힌트를 다 줬는데 이런 종목 놓치면 안 되겠죠. 무조건 수익을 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TNR 바이오팹 31%, NZ 28%, 재영솔루텍 19%의 수익을 챙겼고요. 여러분들이 작게 100만원만 투자를 하셔서도 단기간에 이 수익을 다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공유를 드리고 있고요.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위에 보시면 초대형 호재주가 있어요. 단기 급등하는 종목도 있지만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는 초대형 호재주도 있기 때문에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호재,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리면서 장 전에 안내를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벌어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드렸는데 이런 종목을 잡지 않는다는 거는 제가 돈을 들여도 갖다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죠. 특히 이런 분들께 권유를 드립니다. 개인 투자가 힘드신 분들, 뉴스를 봐도 어떤 종목인지 모르신 분들, 뉴스가 떴을 때 종목을 바로 잡으셔야겠죠. 수익이 꾸준하지 못한 분들, 이런 분들 위해서 매일같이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식 대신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 보신 분들, 100% 무료 정보방이죠. 재도전이 필요한 은퇴 투자자분들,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이 방에 입장하시는 거 굉장히 간단한데요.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고정된 댓글 있어요. 이 밑에 링크가 달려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5초 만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매도 타이밍, 그리고 남들이 모르는 중요한 정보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을 하신 후에 댓글창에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힘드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을 분석을 해서 대응 방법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또는 댓글창에 종목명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전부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요. 가장 문의가 많은 종목은 영상 마지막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야겠죠. 이 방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지만 선착순 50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면 관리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소수로만 진행을 한다는 거고요. 선착순 50분 안에 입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부터 넣어 놓으셔야겠죠. 우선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예전에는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 만드는 회사였어요. 실적도 들쑥날쑥, 주가도 조용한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의 카메라 핵심 부품 공급사로 다시 평가를 받고 있어요. 2025년 3분기 기준 매출이 444억 원, 영업이익이 39억 원, 순이익이 45억 원으로 완전 흑자 전환입니다. 매출이 82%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198% 폭증했어요. 갤럭시 S26의 출시가 다가오면서 재영솔루텍이 만드는 카메라 손떨림 보정 부품과 OIS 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거죠. 재영솔루텍의 핵심 기술은 딱 세 가지입니다. 투자하시는 분들, 주주분들이라면 핵심 기술 세 가지는 꼭 알고 계셔야겠죠. 세 가지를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OIS 손떨림 보정 장치입니다. 사진을 찍을 때 손이 조금만 흔들려도 화면이 흐려질 수가 있죠. 이걸 꽉 잡아주는 게 바로 OIS입니다. 요즘에 스마트폰에는 이 OIS가 거의 필수로 들어가요. 재영솔루텍의 대표 먹거리 기술입니다. 두 번째로 AF VCM이고요. 자동 초점 장치입니다. 카메라가 빠르고 정확하게 초점을 잡는 기술이고요. 재영솔루텍은 OIS, AF, VCM을 전부 한 회사에서 다 만들 수 있는 국내 유일한 회사예요. 이게 바로 삼성이 다시 찾은 이유입니다. 세 번째로 초정밀 대량 생산 기술 베트남 공장이에요. 재영솔루텍은 베트남 재영비나 공장을 가지고 있어서 물량이 갑자기 늘어도 대기업 주문을 끊임없이 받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없으면 아무리 기술이 좋더라도 삼성 물량을 받을 수가 없겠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손떨림 잡는 기술, 초점 맞추는 기술, 물량을 쏟아낼 수 있는 공장까지 전부 갖춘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라는 겁니다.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재영솔루텍 종목이 왜 폭등을 할 수 있는지 핵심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호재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첫 번째로 삼성 갤럭시 S26 효과입니다. 12월은 항상 삼성 갤럭시 신제품을 본격적으로 찍어내는 시기예요. 이번 갤럭시 26은 카메라 성능이 더 강해졌고 보급형 모델까지 손떨림 보정과 OIS가 대거 들어가게 됩니다. 이 구조에서 재영솔루텍은 바로 직접적으로 돈이 들어오는 회사로 연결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 OIS 수요가 구조적으로 늘어나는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비싼 스마트폰에만 OIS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중저가 스마트폰까지 OIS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이 말은 한마디로 스마트폰 한 대당 들어가는 부품 숫자가 계속 늘어난다는 뜻이고요. 이건 단기 재료가 아니라 산업 구조가 완전히 바뀌면서 장기적으로 계속 수혜를 받아요. 세 번째로 실적이 진짜로 turnaround가 나왔습니다. 재영솔루텍은 2025년 2분기까지만 해도 적자였어요. 그런데 3분기 매출이 444억 원, 영업이익이 39억 원, 순이익이 45억 원입니다. 완전 흑자 전환이 나왔다는 거고요. 흑자 전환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세 가지가 연결되면서 단기 반짝 상승이 아닌 연속적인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재영솔루텍의 숨겨진 세 가지가 있어요. 이 내용은 이번 영상에서만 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꼭 필수로 알고 계셔야겠죠. 첫 번째로 카메라 풀 라인업 회사라는 점이에요. 보통 카메라 부품 회사는 OIS 하나만 하거나 AF 하나만 합니다. 그런데 재영솔루텍은 모두 다 하고 있다는 거고요. OIS, AF, VCM 이 세 개를 한 회사가 전부 다 만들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삼성 같은 대기업 입장에서는 한 번에 다 맡길 수 있는 회사라는 뜻이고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힘입니다. 두 번째로 외국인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최근 급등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계속 재영솔루텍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소형주에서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는 건 단기성 테마가 아닌 실적을 보고 들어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신호탄이라는 거죠. 세 번째로 남북 경협과 개성공단 테마까지 겹쳐 있다는 점이에요. 두 가지 겹호재로 터진다는 거죠. 재영솔루텍은 과거에 개성공단에 공장이 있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남북관계 뉴스가 나오게 되면 스마트폰 카메라 실적에 이어서 남북 경협 테마 이 두 개가 한꺼번에 엮일 수 있는 겹호재 종목입니다. 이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카메라 풀라인업 회사, 외국인 매수 유입, 남북경협 테마까지 겹호재가 터지게 되면서 이 모든 게 연결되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라는 거죠. 이러한 호재가 연결되고 기술력이 받쳐지고 매출까지 폭증하게 되면서 주가는 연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현재 큰 상승이 나온 시점에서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 정보방에서 안내를 드릴 거예요. 무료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고정된 댓글 있습니다. 이 밑에 링크가 달려있어요. 링크를 통해서 5초 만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고요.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남들이 모르고 있는 중요한 정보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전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을 하신 후에 댓글창에 입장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정보방은 선착순 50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선착순 50분이 넘어가게 되면 입장이 불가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서 입장 신청부터 넣어놓으시면 됩니다. 그 전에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무료로 진행이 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매일 상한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움이 바로 상한가 검색기입니다. 이 검색기를 무료로 드릴 건데요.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건 한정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 놓으셔야 되는 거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야 돼요. 선착순 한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소진 시에는 마감됩니다. 검색기를 왜 써야 되는지 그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요. 성공 투자는 확률에서 나옵니다. 적중률이 무려 80% 이상이에요. 혼자서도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검색기 하나만 있으면 끝난다는 거죠. 뉴스에서 종목을 찾을 필요 없어요. 그리고 종목 분석이나 차트 분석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검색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고 계셔야겠죠. 장이 시작되면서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이 자동으로 포착돼요. 그 다음으로 전문가가 한번 검토를 합니다. 세 종목에서 다섯 종목, 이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에서 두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선정된 종목을 전체 문자 발송이 됩니다. 그리고 수익 구간에서 자율매도를 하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오늘 상황을 직접 보게 되면요. 여기에 보시면 상한가 검색기가 있습니다. 오늘 종목 수가 4종목이 떴죠. 그리고 관리 종목, 거래 정지, 정리매매 이런 종목들은 뜨질 않기 때문에 안정적인 종목만 뜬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종목 중에서 두 종목만 보게 되면요. 여기에 보시면 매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이 발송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종목을 보면 유니테크노 종목이죠. 오전 9시 39분에 드렸습니다. 오전 9시 39분에 이때 안내를 드렸습니다. 안내를 드린 이후로 연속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올라갔어요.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금일 이 수익을 다 챙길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 종목 보면 PNS 로보틱스입니다. 오전 9시 42분에 드렸죠. 오전 9시 42분을 보게 되면 이 자리에서 안내가 나갔어요. 사인을 드린 이후로 주가를 유지하다가 폭등하는 움직임이 나왔죠. 금일 보게 되면 0%에서 상한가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쉽게 투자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다음 종목을 보면 CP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연속적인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태성 종목도 마찬가지죠. 급등 흐름이 나오면서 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들 자율적으로 잡으셔도 되고요. 안내도 드리기 때문에 쉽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검색기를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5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고정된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가 달려있어요. 이 링크를 누르시고 검색기 란에 클릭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한정 이벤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한정 물량만 지급이 돼요. 검색기를 설치 받으시려면 한정 이벤트 안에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신청부터 넣어 놓으셔야겠죠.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하는 분들 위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열심히 신경 써서 만든 만큼 좋게 봐주셨으면 하고요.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고 성공 투자하시기를 진심으로 원하는 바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사연을 남겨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한 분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1131님이 보내주셨고요. 동의를 구하고 말씀을 드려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저는 40대 후반 여성으로 지금은 작은 가게를 운영하면서 아이 둘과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때는 사업도 잘 되고 남들 부럽지 않게 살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고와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하루도 버티기가 힘드네요. 체력도 예전만 못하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만 커져갑니다. 그런데 최근 우연히 접한 영상을 통해서 수익도 받고 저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주식하면서 물렸던 종목들 정리하고 다시 배워보고 싶다는 열망이 커졌습니다. 무료방과 검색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어요. 이 내용만 봐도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렇게 힘드신 분들 위해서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죠. 제대로 된 정보 하나만 드리자는 마음으로 무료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받지 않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 내용을 봤을 때 가장 시급한 건 수익이겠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제가 포트를 짜서 제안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결정만 해보시면 되는 거죠. 주식하시면서 물렸던 종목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 분석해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비상장 주식이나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부 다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말씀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앞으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제가 옆에서 직접 서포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수익은 나실 수밖에 없고 제가 안내드린 대로 따라만 해보시면 되는 거죠. 우선은 무료 정보방에 입장을 해두셔야 되는 거고요. 무료방과 검색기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연 보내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요. 이분 외에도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다 읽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사연 있으신 분들 사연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읽고 더 신경 써드릴 테니까 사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좋은 정보, 수익 날 수 있는 정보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이름 차분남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크게 불려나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좋은 영상으로 꾸준히 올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